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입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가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coughs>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하나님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로 칠십이 절입니다.
오십육 절로 칠십이 절 말씀입니다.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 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때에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아침에도 변함없이 또 새벽을 깨우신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이 시간에 어, 영상으로도 예배 드리신 분들에게도 아침 인사를 또 전합니다. 어, 오늘은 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로 칠십이 절 말씀입니다. 음, 시편 칠십팔 편은 이 시편 기자가 조상들에게 배운 그 영적인 교훈을 후손들에게 전수해주고 싶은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예와 능력과 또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그것들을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이 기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회상하면서 그걸 단순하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후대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신, 지은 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 내용 중에 후반부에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택하시고 일하시는 내용이 또 나옵니다. 베드로를 아십니까? 베드로. 베드로 잘 알잖아요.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어부. 요즘 말로 하면 어부인데 베드로를 누가 부르셨습니까? 예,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셨습니다. 뭐 하려고 부르셨습니까? 네, 어부, 고기를 잡는 어부를 네, 예수님께서 부르셔서 어, 그 베드로에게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이 베드로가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다가 예수님이 부르셔서 어, 이제 퇴사를 해야 되잖아요. 회사를 그만둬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요즘 같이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이렇게 사직서를 썼을 거 아니에요. 그럼 아마 이렇게 썼을 것 같습니다. 이름은 시몬 베드로. 네. 그리고 주소는 갈릴리 가버나움로 일길 시몬 주택 일동 백일 호. 그러면 사직의 사유가 뭐냐? 사직의 사유도 썼는데 어떻게 썼느냐? 예수님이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사직의 사유를 쓰고 에, 사람 낚는 에, 어부가 되려 하오니 사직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썼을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위에 사람들이 뭐라 했겠습니까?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이랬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후반부에 나오는 다윗, 하나님이 부르셔서 택하시고 정말 연약한 자를 불러 세웠듯이 베드로도 똑같습니다. 고기 잡는 어부였는데 예, 주님께서 부르시고 또 사용하셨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택할 때 어떤 일을 시키기 위해서 그 택하는 기준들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어, 대부분은 사람이 사람을 보는 관점에서는 그 사람이 에, 택하는 기준이 아, 저 사람의 스펙이 어떻게 되는지를 아마 보고 고를 것입니다. 학교는 어디 나왔고, 뭐 공부는 또 전공을 뭘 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에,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그가 해왔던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무엇인지 어떤 일들을 어떻게 감당했는지를 보고 아마 택할 것이라고 봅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거의 보겠죠, 사람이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도 사람을 택하시는 기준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보는 그런 관점, 스펙이나 또 아니면 그가 이루었던 일, 업적, 일들이 무엇인가를 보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봤을 때는 우리 인간의 그 능력이나 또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은 별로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평범한 아브람, 그 아브람을 불러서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줬고 또 열국의 아버지로 만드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또 무명의 평범한 자를 불러서 정말 그 어, 인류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 가셨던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조금 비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아브라함은 그가 한 일이라고는 어, 고향을 떠난 일밖에 없다고 저 그렇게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조금 비약해서 보면 예, 그런 아주 평범한 사람입니다. 어, 그런데 단지 그곳을 떠나라 그렇게 말씀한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랐다. 그래서 어, 그것 하나를 하나님께서는 의롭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또 평범한 양치기 다윗을 불러 세웠습니다. 이새 아들인데 여덟 번째 아들입니다. 사무엘이 입을 찾아갔을 때에 들에서 다윗은 양치기 손으로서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 몇 마리 되지 않은 양을 돌보고 있는 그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모든 백성들을 돌보도록 했다고 오늘 말씀 후반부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 어떻게 그런, 그런 선택을 하셨을까 궁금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두 가지 일들이 별로 그렇게 다르지 않게 느껴지셨을 것입니다. 양치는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나 나라를 다스리는 큰 일이 별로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능력에 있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다윗은 양떼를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그 마음을 또 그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사랑했고 또 부하들을 사랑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지켜냈습니다. 하나님의 판단이 늘 옳으십니다. 이렇게 우리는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삽의 시는 다윗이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백성을 지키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이끌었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다윗의 행위가 완전한 것은 아니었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고 있었기에 그 마음은 완전한 마음이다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는 무슨 일이건 그 일에 합당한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수고를 아끼지 않았었습니다. 그렇게 갖춘 실력은 다음을 위한 탁월한 밑거름이 그에게 될 수 있었습니다. 늘 따지고 또 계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일이라는 게 그렇게 꼼꼼하게 따지고 계산한다고 절대로 그렇게 계산대로 되지 않습니다. 주어진 일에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 또한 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이 좋아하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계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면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계산을 대신해 주실 것입니다. 성경은 강한 자들보다 상대적으로 약한 자들을 주인공으로 등장시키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애초에 자격이 안 되는 자들을 전면에 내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사실 이것은 너무나 비효율적이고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정말 능력 있고 또 일 잘하는 사람이 전면에 나서는 것이 분명히 유리할 것입니다. 그러나 또 성경에는 연약한 자만 쓰임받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강한 자가 처음부터 쓰임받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말로는 별로 좋지 않은 경우가 대다수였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자신의 강함 때문에 교만해져서 끝까지 가지 못한 경우가 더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연히 그래야 한다는 기본적인 상식을 무시하고 오히려 더 연약한 자, 없는 자를 먼저 주목하시고 그들을 사용하신답니다. 하나님은 양의 무리에서 양을 돌보며 일하고 있던 다윗을 그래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야곱과 그의 유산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선택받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 다윗은 변하지 않는 신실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늘 돌봤고 또 최선을 다해 백성들을 다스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강한 자를 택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지파 중에서도 크고 강한 지파가 아닌 유다 지파를 선택하셨습니다. 더 드러나는 어떤 영웅이나 용사가 아니라 사람들 눈에 가장 작고 연약해 보이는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그저 약하고 부족한 자들을 사용하신답니다. 이러한 자들을 선택하셔서 자신의 일을 하게 하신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마 지금까지도 그러셨듯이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 하나님 나라에 일하는 사람을 세우는 조건이 그렇습니다. 겸손한 자를 끝까지 그 겸손함을 우리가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보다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조건이 너무나 좋다면 그 조건으로 할 수 있는 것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효과는 역효과가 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연약한 자는 자신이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기 때문에 도우시는 하나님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연약한 자는 하나님 안에서 채워짐으로 하나님 나라의 강한 일꾼으로 성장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또 나의 능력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채워져야 할 우리 또 나, 내면을 더 살피고 바라보는 일에 우리는 집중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난한 마음, 이 마음을 품을수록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하나님과 나 사이의 거리는 더더 가까워지게 될 것이라고 우리는 확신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는 각자 입술을 열어서 나는 이미 채워지고 완성된 자가 아닙니다. 여전히 채움받아야 하는 완성되지 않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게 외치며 하루를 깊이 묵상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그래서 나에게는 또 우리에게는 여전히 우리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여전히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필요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함을 베푸셔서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큰 뜻이 무엇인지 더 더 겸손하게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갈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채워져야 되고 또 하나님이 일하셔야 됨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고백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긍휼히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셔서 필요를 채우시고 연약한 육신을 강하게 하시고 또 담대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가 감당해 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다윗같이 오늘도 그렇게 순종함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온 삶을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